자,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30일 금일 금요일 시장입니다. 현재 시간장 마감을 했고요. 금일 분석할 종목은 데일리 블록체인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데일리 블록체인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도 28.78% 1320원을 터치를 하고 윗꼬리를 조금 달아줬습니다. 오늘 상당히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이제 트레이딩 종목으로 편입이 조금 되었는데, 추후 이제 앞으로의 움직임 왜 상승을 했는지 이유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데일리 블록체인은 데일리 블록체인이랑 퓨처스 트림 네트웍스 뭐 요런 종목들이 같이 조금 상한가 어제 조금 같이 들어왔어요. 맞죠? 그리고 케어랩스까지 요게 이제 조금 같이 들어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미국 빅데이터 기업인 PSI 인터내셔널의 인수 추진 소식에 <laughs> 죄송합니다. 인수 추진 소식에 데일리 블록체인이 상한가에 갔고요. 그 다음에 따라가는 애가 퓨처스트림 네트웍스, 케어랩스, 데일리 블록체인이 대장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위주로 이제 공략을 하시면 좋고, 오늘 조금 전에 이제 한 3시 조금 넘어서 12 소각 결정, 뭐 주주 가치를 제고하겠다라는 뉴스까지 나와줬습니다. 어쨌든 뭐 뉴스는 그렇다 치고 금이 중요한 게요. 거래량이 9천만 주가 터졌습니다. 데일리 블록체인 유통 주식수가 얼마죠? 5천만 주가 안 돼요. 4,900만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9천만 주가 터져주면서 이 종목 오늘 시가가 <clears throat> 한 8%대, 분봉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8%대 시작을 한 거거든요. 8%대. 8% 시작해서 이제 바로 조금 치고 갔고, 오늘 요런 자리에서 이제 조금 공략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제 조금 늦어도 공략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한번 슈팅이 나오고 요런 자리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게 공략을 하는 자리라면, 오늘은 여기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 주면서 지수랑 조금 연동을 해서 오늘 지수가 계속 떨어졌습니다. 오늘 지수가 계속 떨어졌다는 거를 이제 오늘 금이 좀 착안을 하면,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면 종목들도 연동이 되어서 떨어져야 되는데, 데일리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떨어져도 워낙 거래가 많이 받쳐주고 어제 강한 호재성 뉴스 이슈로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세가 계속 받쳐줬습니다. 떨어지면 반발 매수세, 떨어지면 대기 매수세, 요런 게 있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이제 수익을 조금 낼 수 있는 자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공략 많이 했을 거예요. 저희도 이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공략 많이 했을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셨을 거고, 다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데일리 블록체인이 간다고 해서 이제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를 무작정 공략을 하시면 안 돼요. 지수가 떨어질 때에는 이런 종목들은 월요일날 데일리 블록체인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하게 된다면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도 조정받고 한번 더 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대장은 데일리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보시고, 자, 차트상 1200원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맞죠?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아마 월요일도 추가적으로 조금 더 치고 가지 않겠는가, 월요일날 조금 더 치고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여기까지 한번 1160원 50원짜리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3일선 어쨌든 계속 지켜봐야 되고, 1300원 돌파 여부가 좀 중요합니다. 호재성 뉴스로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그 월요일날 단타 슈팅 정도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800원부터 시작을 해서 1300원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보통 세력들이 100% 정도 수익률이 들어와요. 그럼 1500원이나 1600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자. 보유자분들은 조금 더 들고 가보세요. 매수가 손절가 잡고 들고 가보시고, 오늘 수익 내시고 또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은 다소 조금 조심스럽게 1분할 2분할 정도 하시면 되고, 같이 보면 좋은 종목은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라는 거, 아마 이 종목 여기나 한 5일선 정도까지 조정 주고 들어오지 않을까. 어쨌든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블록체인은 오늘 여기까지 기술적인 분석을 조금 초점을 두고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